한번 보세요. 자, 잘 들어보세요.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이적구를 맞추려고 할 때 지금의 배치는 꼭 밀어치기로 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수구 일적구 백 퍼센트 봤을 때 대략 여기 이십 포인트 구심점이라고 봐요. 가운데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가운데 이렇게 올려놨다, 이런 뜻이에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올려놨을 때 구심점이 여기다, 이런 얘기예요. 그런 거를 한 번씩 딱 따져보시고 공을 치시면, 네, 지금보다 기본 백 점이 아니라 이백 점, 삼백 점 올라갈 수 있다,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백 퍼센트 치면서 얘를 맞추는 걸 봤을 때 요, 여기가 저기니까 공 하나 빠졌어요. 그러면 제가 대충 구십 퍼센트 두께에다가 시침 수구 일적구 백 퍼센트 올려놨을 때 얘가 우측에 있다. 그러면 좌측을 주라고 했잖아요. 그 이유가 일적구가 장쿠션 맞고 나올 때는 약간의 플러스 회전을 먹게끔 해야 된다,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구십 퍼센트에 이 정도면은 상단을 주고 한번 쳐볼게요. 뭐 열한 시? 자, 빼서 여기까지 빼서 한번 밀어볼게요. 자, 배치를 딱 봤을 때 공이 맞긴 했는데 셌죠? 그러면 지금부터 당점을 밑으로 내려가 보시라는 거예요. 지금 설명 이해하신 분들 숫자 구 번 눌러주세요. 상단을 주니까 예, 조금 빠르게 움직이니까 그거를 조금 약하게 움직이려면은 당점을 좀 내려야 된다. 어, 안녕하세요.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. 그래서 아홉 시 정도에 구십 퍼센트를 가볍게 한번 밀어보세요. 그러면 어, 지금 시청하신 분들이 딱 보시기에 일 번은 열한 시인데 이 번은 아홉 시 주니까 공이 더 이쁘다. 제 말이 맞습니까? 그러면 이런 배치나 어떤 배치나 밀어치기 할 때 그 힘 조절하는 방법은 뭐냐라는 거예요. 힘 조절은 밀어치기는 높낮이 당점으로 합니다. 이렇게 암기하세요. 자, 움직이는 포인트 가지고 다시 시침판으로 뿅 하고 요술 모양 바뀔 겁니다. 자, 하얀 색깔이죠? 뿅! <laughs> 시침. <laughs> 그냥 하도 따분해서 재미가 없어서 이렇게 한번 웃겨보려고 했는데 웃는 분이 없으시네. 자, 그래서 얘가 돌았을 때는 움직이는 포인트인데 <laughs> 다시 돌면은 타점, 시침, 뭐 둘 다 똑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당점으로 올라가면은 전진력이 많이 세니까 힘 조절을 못 하는데 당점 내리니까 공이 모아치기가 더 잘 된다. 암기가 잘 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도움이 될까요? 이게 밀어치기에서 힘 조절하는 방법은 내 수구의 높낮이 당점으로 정한다. 꼭 암기 좀 하세요. 오늘 주제가 당구는 암기 스포츠. 그래야 유튜브 본 보람이 있다. 제 구독자 대신 뭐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제 말이 맞습니까? 지금 칠십 명 넘게 봐주시는데 보시면서 눈팅만 하지 마시고 혹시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하면서 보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인가 오십 개인가 이것도 한 번씩 눌러서 시간 되시면 울리면 보시라 이런 얘기예요. 예? 자, 잘 들으세요. 이 공은 상단으로 올라가면은 힘 조절이 안 되니 중단에서 좌측으로 일적구를 또 플러스 회전을 먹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아홉 시가 해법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홉 시가요. 자, 지금 두 번 쳤을 때 두 번 다 똑같은 힘 조절로 맞지 않았나요? 제 말이 맞다면 숫자 십 번 눌러보세요. 십 번. 자, 유일하게 지금 참여하시는 분이 아까, 어, 좀 제가 담배를 좀 오래 피고 왔는데, 눈꽃님 이해 잘하셨어요? <laughs> 네. 자, 그러면 여기서, 여기서 요렇게 있는데 얘가 내 공이 조금 더 다, 다가갔어요. 이렇게. 이럴 때는 시침이 어딜까요? 지금부터 시침만 써보세요. 네, 십 번 쓰신 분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금부터는 얼마큼 구독자분들이 이해를 하셨는지 암기를 하셨는지 현재 배치에서는 몇 시를 두고 쳐야지 될까요? 시침만 써보세요. 아이고, 이은보 사장님 안녕하세요. 네, 건강하시죠? 네. <laughs> 잘 들으셨어요.
열 시? 예, 이홍수 사장님 열 시. 그리고 쭉 써보세요. 지금 몇 시 주고 쳐야지 힘 조절이 돼서 공도 맞고 다음 공도 포지션 플레이도 될 수 있는지 시침 써보세요. 네, 포항에 사시는 우리 박강 사장님은 열한 시, 돌풍 사장님 열한 시, <laughs> 이응구 사장님도 열 시, 윤시우 사장님 열한 시, 아이고 리차드 사장님 안녕하세요. 열한 시, <laughs> 정동현 사장님 열 시, 또 다른 분 안 계십니까? 네. 하이브 사장님 탈락. 하나만 쓰세요. <laughs> 두 개 쓰시면 탈락. 지금 배치는 네, 열한 시 주고 쳐야 되는 거예요. 왜냐면 가까우니까. 그래서 얘는 열한 시라면 얘는 아홉 시죠. 그렇다고 얘가 일곱 시예요? 아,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십니까? 그래서 요게 아홉 시면 조금 가까우니까 열한 시를 주고 저 공을 내가 이렇게 밀어서 쳐야지 조금 더 좋다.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해 지금 잘 되시게끔 설명 좀 하고 있는데, 예, 제가 이해를 잘 시켜드리는지는 제가 잘 몰라요. 네, 그래서, 어, 구독자분들이 좀 알아서 <laughs> 암기 좀 하세요. 자, 그렇다면 이제는 거리를 조금 더 멀리 놔두면서 한번 해볼까요? 그동안 그 뭡니까, 밀어치기 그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 드리고자 다시 하는 거니까. 자, 지금 이 배치는 몇 시를 주고 치면 힘 조절이 될까요? 자, 지금부터 숫자 써보세요. 지금 현재 배치를 딱 보시고 몇 시 주고 치셔야 이 공이 잘 맞으면서, 예, 모아치기가 가능할 수 있는지. 자, 정동현 사장님부터 여덟 시 시작하셨네요. 하이브 사장님 일곱 시. 자, 다른 분들도 한번 참여해보세요. 지금 팔십 명 보시는데 제가 보는 게 두 가지가 있고요. 자, 그동안 제 유튜브 구독자가 되시고 나서 이런 배치는 제가 어떻게 치면 좋다고 그랬어요. 그게 맞든 안 맞든 그걸 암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제가 만든 방법이기 때문에. 네, 어우, 쉴드 사장님도 참여하셨네.
세 분, 다섯, 일곱 분 참여하셨네. 예? 팔십 명 보시는데, 네, 심지어 사장님도 어서오세요. 자, 심지어 사장님, 하얀 공으로 일적구를 밀어치기해서 맞히면서 심조절까지 하려면 몇 시 주고 치면 될까요? 참여해보세요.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하실 분은 한 번씩 해보시고, 안 하실 분들은, 구독 안 한 분들은 나가세요. 보지 마시고. <laughs> 네. 지금 배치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. 수구 일적구 이렇게 봤을 때 내 공에 몇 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내 공에 일곱 시에 백 퍼센트 치셔야 됩니다. 일곱 시 쓰신 분들 정답! 와, 우리 실드 사장님도 맞으셨네. 일곱 시 됐으네. 그 이유를 설명드릴까요? 한 뼘, 두 뼘 이상이라고 했어요. 옛날 영상을 보시면은 두 뼘 이상이 되면은 제가 하단이라고 했단 말이에요. 하단. 그러면 예를 들어 분필로 표시해놨으니까 이거 생각해 보셔봐요. 이 얇게 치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은 큐대보다 이 길게면요, 이게 몇 뼘이에요, 이거. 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반. 일곱 뼘 반이에요. 그럼 이걸 상단을 줘요? 상단 주면 어떻게 되는데요? 이놈이, 이놈이 세게 움직인다. 빠르게 움직인다. 근데 열한 시를 주거나 그러면 세게 움직이는데 하단을 주면은 약하게 움직이면서 얘가 일적구가 여기 내려갔다 올라오는 속도, 얘 맞는 그 여기서 모아치기 할 수 있다, 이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런 생각을 갖고 한번 쳐보신다면, 네, 이 배치는 일곱 시가 정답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일곱 시. 자, 여기 센터에다 볼게요. 백 퍼센트 짠 하고 열렸어요. 이렇게 백 퍼센트에 일곱 시, 일곱 시를 겨냥해서 맞히셔야지 조금 더 좋다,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예비 스트로크를 까딱까딱 하지 말자. 네.
그것까지 하나만 더 <laughs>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. 네. 자, 지금 보시고 느끼신 거 있으시면, 네, 이것 좀 해보세요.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. 밀어치기는 어떤 당점을 치느냐에 따라서 힘 조절이 잘 된다. 꼭 암기 좀 하세요. 그래서 저는 당구는 암기 스포츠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자, 공이 이렇게 서 있어요. 하나만 더 해볼까요? 내 공으로 일적구를 쳐서 이적구를 맞추고 싶어요. 그러면 이런 배치는, 아니면 아까 이런 하단 주고 치는 배치, 그 전에 요거 중심 주고 치는 배치, 상단 주면 안 된다고 했고, 에? 중단을 줘야지 처음에 요 배치는 좋아진다고 그랬죠? 그럼 지금 배치는 어떻게 쳐야 될까요? 라는 거예요. 그게 이쁘게 모이든 안 모이든 한번 생각 잘 해보세요. 자, 백 퍼센트 앞선에다가 이렇게 놨어요. 살짝 이렇게 있네요. 그러면 요 폭이 얼마예요? 그러면 얘는 무조건 구십 퍼센트 두께네요. 예? 구십 퍼센트 두께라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가까우니까 이게 몇이다요? 일적구하고 이적구 거리가 머니까 얘는요 올라가야 돼요. 이 두께를 치셔야 돼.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이렇게 치셔야 되냐면 설령 안 맞는다 하더라도 일적구가 원, 투 이렇게 다시 올라와야 돼요. 이해 잘 하셨습니까? 그러면서 조금 시원하게 여기다가 땅 쳐서 일적구 맞고 이적구 맞고, 자, 이적구 보세요. 이거 박수 쳐주셔야지. 구독자분들. 제가 일적구를 어떻게 유도한다 그랬어요? 하나, 둘, 이쪽으로. 그래야 다음 공이 계속 이어치기가 쭉 이어질 수 있다. 이 얘기하는 거예요. 양병현 사장님. 암기 꼭 하세요. 그래서 지금 요 배치를 여기서 하나, 그 다음에 여기에 하단 주고 하나, 이건 상단 주고 하나. 그럼 중단 주고 처음에 했죠? 두 번째 하단 줬죠? 세 번째 뭐 했어요? 상단 줘서 일적구를 세게 움직이게 하면서 일적구를 더 원, 투, 다시 가게. 이렇게 해야지 고수가 된다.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요 영상도 제가 잠깐 쉬었다가 왔잖아요. 요 영상도 자르기를 해서 꼭 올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보세요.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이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꼭 다 보시기를 저는 권장합니다. 그래야 빨리 고수가 되지. 예? 제 말이 맞습니까? 심재현 사장님, 양병현 사장님, 뭐라고 좀 써보세요. 아니, 시간이 길면 안 본대요. 그러니까 고수가 안 된다. 내가 이런 말 많이 했잖아요. 지금까지 제 유튜브를 보신 지 몇 개월이 됐다. 예? 몇 년이 됐다. 근데 실력 많이 못 올라가셨을 때 그 이유가 제 생각에 처음부터 끝까지 안 보셔서 그런 거예요. 유리카 사장님도 어서오세요. 자, 요거 자르게 해서 올려드리면 이게 이십 분짜리다 그래도 내가 다 보겠다 하는 분들은 숫자 만 써보세요. 그냥 만만 쓰세요. 만 프로 그렇게 보겠다. 그래야지 내가 공이 늘죠. 그렇게 또 암기를 해보세요. 그래야지 구독하신 보람이 있다. 그거 아니면요, 공 안 늘어요. 예?